디자이너 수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찍을 컨텐츠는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, 주셨던 것 중에 하나예요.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뭔가 찍을까 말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셀프다운펌 찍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뭔가 질문들 중에 유독 좀 그런 질문들이 많았어요. 셀프다운펌 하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들이 많았었는데, 웬만하면 집에서 할 수 있는, 뭐 요새는 너무 이제 그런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뭐 염색도 그럴 거고 뭐 심지어는 탈색도, 그럼 당연히 다운펌도 이렇게 이제 홈에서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많이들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고객님들한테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웬만하면 웬만하면 아니야, 절대 집에서는 하라는 소리를 잘 안 해요. 혹시라도 이제 주위에 미용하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그걸 이렇게 해주는 거면 상관없는데, 웬만하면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이제 셀프 시술들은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셀프다운펌 영상을 찍을 건데도 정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자기가 지금 당장 집에서 해야 될 일이 아니면은 웬만하면 바로 근처에 있는 집 앞에 있는 미용실이라도 가서 다운펌 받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아무리 혼자서 이제 많이 해보고 잘했다 하더라도 전문가들만큼은 할 수는 절대 없을 거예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비용적인 부분도 있고 이제 거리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이 이제 셀프다운펌 요청을 많이 하는데, 그래서 일단 한번 찍어보기로 했습니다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절대 웬만해서는 집에서 하지 말고 가까운 미용실이라도 가서 전문적인 선생님들한테 시술 받기를 백 퍼센트 권해드립니다. 저도 다운펌 약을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, 다운펌이 어떤 건가 하면 매직 세팅, 뭐 매직을 들어가는 거나 아니면 뭐 여자들 열펌이 들어가는 그런 약으로 우리의 뿌리를 꺾어서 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추천드릴 약은 네, 로레알 엑스텐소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도 종류가 네 개가 있어요. 네 개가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은 완전 초저항, 저항, 일반, 손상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. 뭐 집에서 만약에 셀프 다운펌을 해야 된다고 하면 그냥 요 핑크색, 요 핑크색 있죠? 어, 요 핑크색을 쓰시면 돼요. 요게 제일 무난한 일반입니다. 일반. 요걸 쓰시면 될 것 같고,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 집에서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에스엔에스도 그렇고 많이 이렇게 저렇게 보다 보니까 에스엔에스에 광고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. 에스엔에스도 그렇고 일단 그 제품 자체가 광고를 많이 하는데 이제 뭐 어디 제품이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. 근데 유독 많이 하는 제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집에서 아싸리 다운펌을 할 거면은 절대 그런 다운펌보다 제가 말씀드린 이 다운펌 약이 훨씬 더 좋습니다. 훨씬. 일단 준비물 약, 그리고 붓, 그리고 집에서 굴러다니는 핀셋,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. 파지도 있으면 좋긴 좋은데 저는 굳이 집에서 파지는 쓰지 않습니다. 파지로 이제 아무래도 여기 좀 뜨는 부분을 좀 더 강력하게 눌리려고 파지를 쓰는 거거든요. 근데 굳이 파지는 없어도 돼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있는 여기 있는 제품으로 한번 셀프 다운펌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커트를 아까 하고 와가지고 옆머리가 많이 떠 있는 상태예요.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머리가 지금 좀 짧게 잘라서 그런데 지금 많이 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눌러버릴 거예요. 자, 일단 머리를 이렇게 위로 잡아 올린다. 올려서 짧은 머리가 다 떨어지고 긴 머리 때문에 더 이상 안 내려올 거예요. 그쵸? 눈썹이 당겨질 것만큼 이렇게 올려요. 짧은 머리가 다 떨어질 정도로. 어, 짧은 머리가 떨어졌다. 그러면 그냥 여기에 핀셋을 갖다 꽂습니다. 그냥 떨어지거나 말거나 이렇게. 어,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 최대한 집에서 간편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짭니다. 음. 짰으면 그냥 바릅니다. 근데 어 이제 제가 다운펌 할 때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은 일단 다 눌리고 말씀드릴게요. 자, 일단 바른다. 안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훑습니다. 그냥. 자, 다 발랐으면 이 뒤에 빗으로 다 내립니다. 저는 이 위, 위에는 잘 안 눌러요. 더 제가 손질할 때 불편하더라고. 이렇게 엄청 딱 붙었죠? 응. 이렇게 하고 파지를 붙이실 분들은 파지를 붙이시고 저는 파지를 안 붙입니다. 그리고 그냥 이렇게 어디까지 바르냐면 귀선 있죠? 귀선. 여기까지만 바릅니다. 원래는 여기 귀선까지 바르고 여기 뒤에를 연결시켜 줘야 되는데 저는 혼자서는 못하겠더라고요. 무조건 여기를 연결해 줘야 되는데 저는 혼자서는 뒤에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 뒤에는 빗질로만 이렇게 합니다. 제가 말했던 기준은 이 귀선, 그냥 귀선까지만 바르시면 돼요. 근데 웬만하면 이 뒤에까지 가셔야 돼요, 원래는. 근데 혼자서 하면 힘들 수가 있으니까 자칫 잘못하다가 더 이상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안전빵으로 귀선까지만. 이 위에 머리는 그냥 안 건드리시는 게 낫습니다. 그냥 여기만 눌리세요. 집에서 셀프 다운펌 할 거면. 이렇게 해서 그냥 저는 자연 이십 분 있습니다. 중화 같은 것도 필요 없습니다. 이십 분 있다가 제가 머리를 감고 다시 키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십 분이 지나서 머리를 감고 나왔습니다. 확실히 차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다운펌을 하고 나면 확실히 이 구렛나루 명암이 틀려지는 것 같아요. 그쵸? 아까는 뭔가 구렛나루 명암이 엄청 좀 연했거든요. 뭔가 이제 좀 투블럭 느낌 같은 이제 좀 하얀 느낌이 들긴 들었는데 확실히 다운펌을 하고 나니까 라인도 좀 더 선명하게 보이고, 그리고 제가 아까 다운펌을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집에서 눌릴 때는 그냥 이 부분만 눌리시면 돼요. 원래 다운펌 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 이 위쪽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. 근데 이 부분은 우리가 눌리기도 힘들어요. 그러니까 집에서 절대 눌리지 말고 집에서 여기를 잘못 눌려버리면 머리가 여기 푹 꺼져 보여요. 이렇게.
그래서 웬만하면 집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부분 꼭 집에서 해야 된다고 하면 이 부분만 하시고, 웬만하면 집에서 시술은 좀 피하시고 웬만하면 가까운 이제 집 앞에 있는 샵이라도 가서 다운펌을 하던 무슨 시술을 하던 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셀프 시술 잘못해가지고 더 큰 화를 부를 수도 있어요, 고객님. 음. 이제 오늘 말씀드렸던 거는 다운펌을 한다. 약은 밑에서부터 위로 그냥 바르고 귀선 여기까지만 바르고 짧은 머리만 바른다. 이 윗머리는 바르는 거 아니에요. 발랐다 큰일 날 수가 있어요. 머리를 당겨서 떨어지는 부분, 짧은 부분만 바르고 이 윗부분은 내버려 둔다. 그리고 타임은 이십 분, 중화는 따로 안 해도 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 약은 뭐 이렇게 셀프 영상을 찍게 된 것도 뭔가 좀 좋은 유익한 영상을 주려고 찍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너무 좋겠고, 다음에도 제가 아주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